미쳤다! 물걸레질 로봇 청소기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앉아만 있어도 땀이 뻘뻘. 이제 엎드려 걸레질할 필요 없습니다. 쓸고 닦고 저 혼자 알아서 척척, 구석구석 싹싹. 대한민국 모두 모두 바닥 청소에서 해방되는 그날을 위해 파격적 가격, 미친 가격, 좋은 성능, 우리 로봇 청소기 에브리 싹싹. 머리카락 싹싹, 미세먼지도 남김없이 싹싹, 폴폴 날리는 애완동물 털도 싹싹, 물걸레질도 싹싹, 마른 걸레질도 싹싹. 강력한 추진력에 손걸레질을 재현한 자체 회전 기능, 여기에 삼중무 구조 특수 청소걸레로 싹싹 쓸듯이 박박 닦듯이 속 시원한 청소. 물걸레질 청소, 마른 걸레질 청소. 장애물이 나타나도 벽에 부딪혀도 요리조리 똑똑하게, 가장자리, 모서리, 가구 밑까지 구석구석 파고들어 빈틈없이. 또한 시끄러운 청소기도 아닙니다. 소리 소문 없이 조용하게 움직이니까 층간소음 걱정 없이 야간에도 쌩쌩 자유롭게 돌리세요. 강력한 흡착식 청소 걸레로 먼지 내품을 걱정 없이, 물걸레질, 마른 걸레질, 사계절 언제라도 오케이. 큰 청소기가 부담인 부모님, 나홀로 산다, 싱글족 모두 모두 에브리 싹싹. 미친 가격, 강력한 성능, 우리 로봇 청소기 에브리 싹싹. 사십구만 구천 원, 삼십구만 구천 원 절대 아닙니다. 믿기 힘든 가격, 미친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미쳤다! 물걸레질 로봇 청소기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첫째, 강력한 청소력. 물걸레질 청소, 마른 걸레질 청소도 내 맘대로. 강력한 추진력에 손걸레질을 재현한 자체 회전 기능, 특수 삼중모 청소 걸레로 싹싹 쓸듯이 박박 닦듯이 속 시원한 청소. 둘째, 이보다 똑똑할 순 없다. 버튼만 누르면 저 혼자 알아서 척척. 장애물이 나타나도 벽에 부딪혀도 요리조리 똑똑하게. 청소 잘 안되는 가장자리 떼껴있는 모서리, 손 안 닿는 가구 밑까지 구석구석 파고들어 빈틈없이.
셋째, 정말 편리합니다. 시끄러운 청소기도 아닙니다. 소리 소문 없이 조용하게 움직이니까 층간소음 걱정 없이 야간에도 쌩쌩 자유롭게 돌리세요. 미친 가격, 강력한 성능, 우리 로봇 청소기 에브리싹싹 사십구만 구천 원, 삼십구만 구천 원 절대 아닙니다. 믿기 힘든 가격, 미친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미쳤다! 물걸레질 로봇 청소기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앉아만 있어도 땀이 뻘뻘. 이제 엎드려 걸레질할 필요 없습니다. 쓸고 닦고 저 혼자 알아서 척척, 구석구석 싹싹. 대한민국 모두 모두 바닥 청소에서 해방되는 그날을 위해 파격적 가격, 미친 가격, 좋은 성능, 우리 로봇 청소기 에브리싹싹. 머리카락 싹싹, 미세먼지도 남김없이 싹싹, 폴폴 날리는 애완동물 털도 싹싹, 물걸레질도 싹싹, 마른 걸레질도 싹싹. 강력한 추진력에 손걸레질을 재현한 자체 외전 기능, 여기에 삼중무 구조 특수 청소걸레로 싹싹 쓸듯이 박박 닦듯이 속 시원한 청소. 물걸레질 청소, 마른 걸레질 청소. 장애물이 나타나도 벽에 부딪혀도 요리조리 똑똑하게, 가장자리, 모서리, 가구 밑까지 구석구석 파고들어 빈틈없이. 또한 시끄러운 청소기도 아닙니다. 소리 소문 없이 조용하게 움직이니까 층간소음 걱정 없이 야간에도 쌩쌩 자유롭게 돌리세요. 미친 가격, 강력한 성능, 우리 로봇 청소기 에브리싹싹. 믿기 힘든 가격, 미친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